여러분도 기억나실 것입니다. 저 러시아의 교회 원자력 발전소가 사고가 났죠. 거기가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랍니다. 그래서 전 유럽이 그 원자력 방사능으로 인해서 정말 너무너무 큰 사고가 일어났을 때에, 그때 그 발전소에서 일했던 엔지니어 세 분이 있었답니다. 그 세 사람이 이 원자력, 이 방사능이 누출되면 큰일 나니까 우리가 이것을 막아내자. 이래가지고 이 세 사람이 그 방사능으로 가득 찬 곳에 그냥 들어간 것입니다. 생명을 바친 거죠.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수동 이 밸브가 있었답니다. 무슨 문을 이렇게 열어야 되는. 그래서 거기 있는 뭐 물이 다른